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안타. 오늘 짭짤했습니다. 어제도 짭짤하고 엊그저께도 짭짤하고. 예, 뭐 총액 금액이 많지 않아서 돈 100만원대라서 수익도 별로 많지는 않아요. 27,000원 정도 오늘 수익을 냈습니다. 어제 21,000원, 엊그저께 23,000원. 아주 11월 달에는 성적이 좋습니다. 15타석 12안타입니다. 자, 프로야구 경기에서 15타석 12안타면 뭐 천재죠, 천재. <laughs> 예, 타격 천재입니다. 그냥 방망이로 그냥 내리치기만 하면 안타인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지수가 좋아서 운도 좋았지만 이 다산드라 전법을 쓰니까 좀 성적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정안타가 1억을 잃고 나서 하늘에서 그 비둘기와 같은 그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더니 이 비둘기와 같은 천사가 정안타 1억 잃어서 멘붕일 때, 예, 머릿속으로 들어오더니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이 비둘기가 다산드라 전법이라는 그런 야리꾸리한 전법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그대로 썼습니다. 썼는데 성적이 은근히 좋아요. 예. 전에는 뭐 정안타 맨날 급등주 따라다녔죠. 뭐 막 2500 드누고 뭐 미수 써갖고 막 6000 드누고 그랬습니다. 상한가 간다 그래서 한 20%대에서 6000을 막 넣고 그랬어요. 미친 짓이죠. 그러다 뚝 떨어지면 뭐 몇백만 원 날라가는 거예요, 순식간에. 미수 쓰고 뭐 이래서. 수수료만 뭐 100만원 뭐 막 맨날 그랬습니다. 그런 인생으로다가 다 잃었어요, 정안타. 아주 거지가 돼서. 그 하늘에 그 비둘기와 같은 천사가 내려와서 할렐루야 주셨어요. 선물을 주신 게 바로 탄생한 겁니다. 이 다산드라 전법. 뭐 간단해요. 싼 거 사는 겁니다. <laughs> 별거 아닙니다. 싼 거 사는 거예요. 싼 거. 싼 거 사서 많이 애를 낳듯이 애 많이 낳으면 어떻게 돼요? 키울 때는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서 걔네들이 크면 아 50명 애기 50명 낳아. 걔네가 10만원만 용돈 주면 500만원이야 말년에. 물론 뭐 낳고 키우느냐고 고생은 하겠지만 그 인내와 끈기로 기다리면 결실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안타 또한 다산드라 전법 씨를 마구마구 뿌리는 거예요. 근데 그 씨를 뿌릴 때 아주 그냥 고점에서 뿌리면 안 돼요. 절단 납니다. 고점에서 뿌리면 안 돼요. 예. 바닥에 있는 주식 그런 거 사서 싹 뿌려요. 뿌린 다음에 가만 냅두면 지가 큽니다. 예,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햇빛이 불어서 햇빛이 반짝반짝 빛나서 나중에 큰 나무가 되면 거기서 뭐예요? 가을에 열매가 그냥 반짝반짝반짝. 그게 다 돈이에요. 열매가 그냥 막 과실이 맺히죠.
그 전법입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실을 따먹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됩니다. 씨는 반드시 뿌려야 되죠. 주식을 씨라고 생각하면 쫙쫙 뿌려야 돼요. 밭에다가 뭐 어디 아스팔트에다 뿌리면 씨가 납니까? 돌밭에다 뿌리면 씨가 나요. 좋은 밭에다, 예, 뿌리면은 커져요. 커져. 그래서 열매를 맺습니다. 100배, 200배, 300배 결실. 그 와중에는 좀 기다려야 돼요. 정안타 옛날 맨날 뭐 기다리지 못해서 그냥 급등주에다 그냥 막 집어넣고 다 절단 난 거예요. 어? 하루에도 그냥 매매가 뭐 매매 그 금액이 뭐 2억 3억 뭐 아우 수수료가 어마어마했어요. 네. 정안타 이거 지금 수수료 얼마 안 됩니다. 지금 뭐 총금액도 얼마 안 되지만 수수료 뭐 500원 1000원 <laughs> 맨날 그래요. 옛날에 보면 참 정안타 이렇게 갱생이 됐을까? 왜 이렇게 변화가 됐을까? 예, 진짜 정안타 계속 이 상태로 가면요 1억이 뭡니까? 집안에 기둥뿌리 다 절단 나요. 그나마 집이라도 2층 집이라도 하나 있으니까 다행이죠. 다 절단 납니다. 정안타 이 상태로 계속 주식하면. 주식도 중독이라서 끊을 수가 없어요. 예. 제가 3월달에 해서 돈 2,500 또 날렸습니다. 3월달에서부터 해서 쭉 내다 날려서 한두 달 정도 방송도 안 하고 잠수 탔었는데 아우 못 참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재탄생했습니다. 예, 다산드라 전법으로 이렇게 다시 왔는데 좀 11월 달부터 실적은 좋아요. 뭐 금액을 따지지 않고 이렇게 승률 좋은 정안타 없었습니다. 맨날 잃었어요. 맨날. 근데 이렇게 15타석 12안타입니다. 예, 이런 적 없었습니다. 다산드라 전법으로. 자, 오늘도 저 위에 보면은 상한가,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입니다. 7개 중에서 정안타 종목 요렇게 보니까 상위권에 자비스 세 글자가 있죠? 자비스가 요 위에 보니까 상한가에 딱 돼 있네요. 자비스가 정안타 31% 먹고 있습니다. 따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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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1% 먹고 있어요. 다 다산드라 전법. 하늘에서 천사와 같은 비둘기가 내려와서 제 머릿속에서 몇 바퀴 돌더니 흥부가 씨앗을 발견한 것처럼 정안타도 씨앗을 하나 딱 떨궈졌는데 그게 대박! <laughs> 따끄! 대박! 예, 아주 실적이 좋습니다. 자비스 오늘 저 위에 전설로만 느끼던 그 높은 산, 높은 산 중에 고산 있죠. 태산. 태산에 정안타께 하나 딱 자비스 세 글자가 딱 새겨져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어제도 또 이 높은 산 상한가에 어제도 또 하나 있었죠. 필룩스라고 했었습니다. 정안타 필룩스.
그것도 어제 상한가 가서 40% 먹고, 예, 40% 먹고 오늘 또 10%대에 팔아서 한 50% 먹고 팔았습니다. 예. 또 그 전에 또 소리바다 전설 75%까지도 먹었고요. 예. 75% 먹고 팔았더니 한 30, 40% 뚝 떨어져 있어요. 지금 소리바다. 지금도 째려보고 있는데 언제 들어갈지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여튼간 이렇게 해서 뭐 KD, 젬백스 뭐 요런 거는 한 주만 남겨놨어요. 팔았어요. 고점에서 팔았습니다. 자, 그리고 정안타 꼬치 종목은 TA 홀딩스입니다. 3.51%. 이 꼬치 종목에 50개 종목에서 정안타 꼬치 종목 TA 홀딩스. 예. 꼬치, 진정한 <laughs> 꼬치는, 예, 인버스 선물입니다. 인버스 선물. 예. 코스피 인버스 선물 200. 예, 요게 꼬치예요. 근데 마음은 든든합니다. 18만원 아직 크게 넣었습니다. 18만원. 예. 그리고 또 세 번째 꽃이, 예, 코스닥 150 인버스입니다. 인버스에 지금 다 꼬치로 와 있어요. 요것도 14만 9천. 보통 2만원에서 4만원대 매수를 하는데, 요 파란색일수록 이제 물타기를 하기 때문에 매수액이 조금 높아지지만, 분명한 거는 뭐 어제 그저께도 마이너스 10%짜리가 두 개 꼬치가 있었는데 며칠 꼬치 했어요. 10% 마이너스. 그거 다 끼 올라갔습니다. 꼭대기로 다 올라갔어요. 예, 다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뭐 든든합니다. 인버스도. 예, 뭐 왜냐면 이제 주식이 떨어지면 인버스가 오르니까 보험금 치고 좀 세게 두 개를 넣어놨기 때문에 오늘 이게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27,000원 벌었다는 건 크게 버는 겁니다. 예. 이게 떨어져, 인버스가 이 큰 금액이 떨어졌는데도 두 개 다 마이너스예요. 근데도 우리 개미 같은 그 다산드라 전법, 개미 부대들이 오늘 많이 올려줬어요. 상한가도 또 갔고 자바스가 상한가도 가고 해서 많이 올려져 갖고 오늘 27,000원은요, 돈 100만원에서 27,000원 버는 거는 크게 잘 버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몰빵을 안 하니까 마음도 편해요. 예, 마음도 편하고 재밌습니다. 아주 요즘 아주 살맛 나요. 정안타가 요즘. 그래서 그리고 이제 와이프 계좌에 와이프는 이제 5천만원 지금 투자해서 3,700까지 떨어졌다가, 예, 인버스 사서 많이 손해봤어요. 그러다가 인버스에서 과감히 탈피하고 모두 투어를 사서, 요즘 모두 투어가 여행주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4,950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예, 3,700에서 4,950까지 치고 올라갔다. 지금 좀 주춤하면서 너무 급등을 해갖고서 한 30% 넘게 먹었죠. 모두 투어에서. 그래서 좀 분산을 했습니다. 강원랜드에 한 1200, 모두투어에 2500, 그리고 인버스에 1000 얼마 요렇게 분산을 해놔서 지금 4800, 예, 지금 4800, 최고가는 4950, 그 본전 5000을 못 깼어요. 안타깝게 4950까지 끼 올라갔다가 내려서 5000까지는 올라갔었는데 모두투어가 한 16%까지 올라갔었는데 우리가 못 팔았죠. 그래서 5천만원 넘었다가 4950 됐다가 4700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또 모두투어하고 강원랜드가 좀 올랐습니다. 모두투어 3%, 강원랜드 한 2% 정도 올라서 예, 한 4800 정도 되는데요. 빨리 와이프가 본전을 뛰어넘어서 한 500이든 1000이든 플러스 돼야지. 이 파리전법 정안타 마누라 앞에서 무릎 꿇고 파리전법으로 또 돈을 조금 타내서 이 다산드라 전법으로 한번 좀 복귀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이 정안타 맨날 절단나는 그런 절단나다가 조금 성적이 좋은데 여기에 교만하지 않고 점점 노력하고 또한 욕심을 가능하면 부리지 않고 좀 소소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정안타 좀 계속 좀 짭짤하게 좀 고추가 좀 그냥 풍성해졌으면 좋겠어요. 정안타. 예. 맨날 그 1억을 잃었으니 지금 정안타 고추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안타 고추가 지금 바짝 말랐어요. 예. 비가 안 와서 그냥 사막이에요, 사막. 아주 그냥 바짝 말라갖고 정안타 고추가 그냥 말라 비틀어져서 비실비실한 게 보기도 흉해고, 예, 쪼만해졌습니다. 정안타 고추. 마누라가 좋아하겠습니까? 어? 빨리 진짜 비도 내리고 무럭무럭 자라서 풍성한 다산드라 전법을 써서 열매를 맺혀서 수확의 기쁨을 맺고, 그러므로 인해서 정안타 고추도 또 풍성해져서 고추가 풍년이 돼서 정안타 고추가 또 튼실하가 그냥 왕고추가 돼서 또 사랑받는 정안타 되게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여튼간 뭐 돈을 따니까 기분은 좋긴 좋지만 얼마 27,000원 얼마 안 돼요. <laughs> 27,000원 국밥 한 두 그릇 먹으면 그냥 끝이요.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또 요런 소소하게 콩나물값 버는 재미로 아주 지금 또 재미를 붙이고 있는데요. 금액이 너무 작으니까 저도 뭐 조금 너무 2만원씩만 매수하니까 너무 약해요, 솔직히. 예, 그래서 조만간에 한 500만원 돈 만들어긴 만들어야 돼. 너무 돈이 너무 적기 때문에, 예, 500만원 돈 좀 만들어서 좀 조금 더 업그레이드 좀 시켰으면, 그게 이제 소망이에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한 달 안에 한 500 정도는 총 매수가 한 500 정도 좀 만들어서 이 다산드라진법으로다가 계속해서 한번 승승장구하는 정안타 되길 빌어주세요. 네. 頑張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元気ですか？はい、そうですね。